안녕하세요, 행부TV 여러분. 오늘은 청라 단독주택 보러 갈 예정입니다. 바로 영상 확인하시죠. 현관입니다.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. 부엌입니다. 부엌이랑 거실이 일자로 되어 있는 구조이고 부엌은 디귿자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 자리 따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오 년 정도 거주하셨다고 하는데 굉장히 깨끗해요. 바닥도 그렇고 벽지도 그렇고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이쪽은 주차장인데요. 지금 현관에서 주차장이 보이는 <laughs> 구조입니다. <laughs> 여기는 거실입니다. 거실이 아까 옆에 왼쪽의 집보다 조금 더 넓어요. 여기는 마당인데요. 마당이 넓지는 않아요. 근데 옆이랑 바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. 열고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여기 보이는, 저쪽에 보이는 유리가 옆집의 안방입니다. 그리고 요 옆에 창문이 그 옆집의 베란다 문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통하는 구조고, 여기 앉아서 이렇게 카페 테라스처럼 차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습니다. 요 앞에 보이는 밭은 여기 지분, 땅 지분은 아니에요. 안방입니다. 안방은 사실 그렇게 크진 않아요. 붙박이장이 전체적으로 설치가 돼 있고 드레스룸 공간도 따로 있습니다. 창문에서 보이는 뷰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주인분들이 나무를 좀 꼼꼼하고 좀 좋은 걸로 심어 놓으셔서 밖에 소나무 풍경이 예쁘죠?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길게 창문이 있다 보니까 바깥 뷰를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붙박이장 시공해서 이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바로 옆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입니다.
지금 어르신이 사용하셔가지고 욕조는 제거한 상태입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에는 바닥 쪽에 센서 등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올라갈 때마다 센서 등이 다 켜집니다. 그러니까 밤에는 굳이 불 안 켜도 되니까 이런 건 인테리어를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여기는 이 층입니다. 아까 옆집은 이 층에 올라와서 테라스가 굉장히 많았는데요. 여기는 지금 한 군데 정도 있는 걸로 보이고요. 방 안에도 테라스가 있는 것 같이 보였는데 방부터 천천히 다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올라오자마자 바로 앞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. 아까 옆집이랑은 다르게 방이 좀 작은 것 같아요. 그래도 계단 밑에 붙박이장 모두 설치되어 있고 여기 한쪽에 또 테라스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방금 작은 방 이 층 다락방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. 여기 한쪽에도 이렇게 공간 사용할 수 있게 붙박이장 설치하셨고 높이는 조금 낮은 것 같습니다만 어, 남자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에어컨 각 방마다 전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한쪽에는 어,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어서 아이들이 키, 키우시는 집이면 여기다 이제 놀이 공간 이렇게 사, 그 인테리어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쪽이 옆집이랑 연결되어 있던 테라스입니다. 작은 방에 있던 다락방이랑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두 가구가 동시에 거주하게 된다면 이쪽에서 만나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쪽은 옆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. 여기는 다락이 없기 때문에 좀 넓게 빠졌고요. 붙박이장 설치하셨습니다. 그래서 미닫이로 된 붙박이장 옵션이고요. 에어컨 역시 있습니다. 각 방의 창들이 굉장히 넓게, 그리고 넓게? 높게? 넓게? 창문을 다 각 방에 크게 이렇게 달려 있어요. 그래서 환풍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. 화장실입니다. 이 층에 있는 이 테라스도 아까 작은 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? 지금 저희가 영상만 나간 쪽은 거주하고 계셔서 저희가 영상만 내보낼 거고요. 반대쪽은 어머니가 거주하시고 계시는데 지금 안 계셔서 저희가 이제 쭉 둘러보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자, 면적은, 연면적은 이백이십팔 점 오칠 제곱미터고요. 건축 면적은 백사십오 점 팔이, 일 층은 백삼십 점 구팔 제곱미터, 그리고 이 층은 구십칠 점 오구 제곱미터로 다 표기되어 있습니다. 지금 앞에 마당 조금 있고요. 그리고 바깥쪽에는 주차 한 대 가능합니다.
주변에 초등학교, 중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요. 그리고 걸어서 한 일 분 정도 거리에 어린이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들 학교 보내시려는 분들한테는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. 코스트코가 이번 연도에 어, 완공이 될 예정이니까 또 차로 거의 한 오 분 정도 이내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좋은 호재가 많은 청라 단독주택 매매가는 십오억이고요. 그리고 통으로 전세를 한다고 하면 구억이고 각각 거주를 하겠다라고 하시면 전세 오억, 오억 이런 식으로 이제 입주도 가능합니다. 자, 두 가구가 같이 입주할 수 있는 청라 단독주택 봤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